이거 재밌다. 한 번 더 해야지. 너무 재밌다. 와, 이거는 재료가 있어야 되고 얘는 재료가 무한이구나. 녹차는. 녹차는 돈이 안 든대요. 재료도 안 들고 무한으로 울궈낼 수 있대요. 녹차가 썩지 않을까? 녹차잎이 무한인가?
고마워요. Thank you.
오늘 옵치와 롤과 원시는 없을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요게 짐승집에 새집에 운이 좋으면 꽤 얻더라고. 그리고 또 특정 재료를 얻는 시간대가 있는, 아, 특정 재료를 얻는 시간대가 있구나. 맞아. 원래 이런 것은 먹던 것만 먹어야 돼요. 그죠? 식당을 빨리 열어도 돼. 어! 와, 잠깐만. 잠깐만. 내가 번 돈으로 식재료도 지금 사서 장사해야 돼? 내가 지금 파밍하는 것도 이제 안 돼? 아니, 내가 쿄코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왼쪽에 있는 친구 때문에 돈 벌어가지고 빚을 갚아야 되는데 왼쪽에 있는 해맑게 웃고 있고 우리 주인공은 얼굴이 썩소가 지어지고 있는데 이게 맞나? 응? 자, 그리고 이 잡화점 주인님이 제가 인간이 아니라고 가격을 비싸게 받는데요. 아! 세상에, 나 745원밖에 없어? 감자, 고추, 과일 사와. 과일 사와? 반말이야. 치, 과일 하이볼. 아, 뭐지? 이걸, 너무 비싼데? 잠깐만. 계란? 계란도 있네? 아, 다 사야 되나? 다 사면 되지 않나?
<clears throat> 내가 다 사면 그냥 번돈 다면 아깝죠? 그러면 없는 거부터 살까요? 이 과일 사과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음료수. 요 음료수는 제가 없는 거니까 음료수는 다 사주고, 네, 음료수 사주고, 고추 없었으니까 사주고, 그 다음에 호박도 없었으니까 사주고, 그 다음에 양파 없었으니까 사주자. 그 다음에 계란. 요렇게만 가봅시다. 요렇게만. 아니, 어떻게 사, 잠깐만, 물건을 어떻게 사는 거지? 나 물건 어떻게 사는 건지 모르겠네? 이렇게 살 수 있구나. 구입은 어떻게 해? 마우스로 누르면 되나? 구입. 자, 480원 투자할 겁니다. 480엔. 자, 이 정도 투자하면은 거의 이렇게 호객행위도 하네요. 돌아다니면서 뭐 먹지 이러면은, 우리 음식도 먹으러 와 이러면서. 자, 새로운 메뉴가 나올지. 되게 흥미로워요 지금. 느낌표다. 아니야, 필요 없어. 넌 쓸데없는 말만 해. 그 다음에 여기가 열리면 좋겠는데. 네, 남는 시간 파밍하시면. 자, 1시 30분. 집에 들어가서 아까 이거 메뉴 한번 볼게요. 메뉴가, 이렇게 내려놓고, 그 다음에 이게 있다고 레시피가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쇼케이스도 있어? 노래가 있어? 앨범도 있어? 자, 파밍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기가 여기 아까 짐승 고기가 나오는 시간이거든요? 아직 안 나오는 거 보니까. 헉! 미역국, 대칠상환, 체내부탁. 우와! 이게 도감도 있어요. 헉!
요괴 토끼. 토끼가 요괴로 변했어도 단 것과 신선한 것을 좋아하는 건 똑같아서 귀여워. 그래도 역시 요괴다 보니 고기를 먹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런 모습도 귀엽지만 요괴 고양이. 뭐지? 넘길 때마다 왜 다른 사람이 나오지? 뭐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자, 요괴 고양이. 뭐지? <laughs> 뭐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도철수. 아, 귀가, 아, 이게 고양이가 종류가 이렇게 있다고. 아, 이 귀를 가진 게 고양이구나. 요괴 고양이는 꼬리가 두 개 있는 것이 특징이야. 이 꼬리는 영역이 강해질수록 더 길게 자란다나 봐. 귀여운 얼굴을 가졌지만 그 뒤에 본성은 흉폭해. <gasps> 도철수. 도철수는 고대의 사나운 괴물이라고 생각하지만 다 지난 일이야. 실제로 만나보면 음식에 미쳐있다고 생각. 아, 그래서 음식을 엄청 먹는구나. 아까 음식을 엄청 먹었거든요. 아, 여기, 와, 여기 취향이 다 있네. 여기 밑에 있잖아요. 여기 밑에 태그가 다 있어요. 시그니처, 과일맛, 시원한 가정식, 짠맛, 신선한 단맛, 힘이 넘친 인기 없음. 헉, 대박. 와, 대박이다. 어떻게 이런 게 다 있냐? 아유. 약간 뭐랄까 재밌다. 이제 두 개만 파밍하고 장사 한번 해볼게요. 아, 찐 재밌습니다. 어릴 때 편의점이라는 게임이 있었거든요. 컴퓨터라는 게임이었는데, 편의점이라는 게임이었는데, 이렇게 가게를 운영하면서 약간 인테리어도 하고 흑돼지고기 나이스. 인테리어도 하고, 그 다음에 손님들도 이렇게 영업하고 막 그런 건데, 약간 그런 시뮬레이션 같아서 너무 좋아요. 오케이, 흑돼지고기. 오케이. 이게 지금 시간이 5시에만 나오는 건가? 흑돼지고기가? 오케이. 오케이, 가자. 한번 가봅시다. 방금 뭐야? 방금 봤어요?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 메뉴는 아직 새로운 메뉴 못 만드네요. 근데 뭐야 진짜. 그러면 난 다음 페이지. 헉! 우와! 넣을 수 있네. 잠깐만. 근데 잠깐만. 돈 안 드는 걸로 해야 돼. 하나 넣어야지, 그치? 오케이. 4개까지 넣을 수 있고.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재료가 달라지니까. 자, 대기 중. 아, 도철수 왔다, 도철수. 아, 고양이다, 고양이. 내쫓아볼까요? 내쫓기도 있는데 한번 해볼까? 하이볼 드세요. 하이볼, 오, 시켰어. 진짜 시켰어요. 신메뉴 시켰어. 신메뉴 시켰어. 시켰어. 신메뉴 시켰어요. 야, 맛있냐? <laughs> 고양이 할아버지 맛있어? 응. 오, 너구리, 너구리. 아, 정 없어, 너구리. 자, 다음 손님. 미역국, 된장 미역국. 아, 이제 가게가 좁은데? 아, 너무 좁은데? 이제는, 아, 메뉴 한 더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가게가 좁은데? 쉽네. 어? 그치, 같이 앉아야지. 휴, 다행이다. 늑대씨랑 고양이씨가 같이 앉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다음에, 장어가 부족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장어 없는데? 큰일 났다. 장어 좀 많이 잡을걸. 헉, 장어를 좀 샀어야 됐나? 어머나? 어머나, 이 뭐야? 얘 처음 보는 캐릭터인데? 얘 히든 캐릭터인가봐. 노란머리. 고기는 날로 먹어야 가장 신선한 건가? 쓴맛 속장을 포함한 음료. 고기는 날로 먹어야 가장 신선하냐고? 쓴맛을 저거 하라고? 잠깐만. 쓴맛 음료? 치. 이게 쓴맛이고. 그 다음에 날것? 날것이요? 날것? 설마 이거 테이크아웃도 되는 거야? 설마 이거 테이크아웃도 돼? 잠깐만. 날것? 날것을 내라고? 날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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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것을 어떻게 해야 돼? 날것? 날것! 흑돼지고기. 어떻게 해야지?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사슴고기, 멧돼지고기, 흑돼지고기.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잠깐만. 아, 미쳐버리겠네? 잠깐만. 일단 음료부터 갖다 줘. 음료부터. 음료수 갖다 주고, 그다음에, 아씨. 날고기 어떻게 갖다 줘야 되지? 날고기? 메뉴가 없는데? 잠깐만, 다시 한번 물어보자. 선생님.
아, 신선한 고기를 갖다 주면 되는구나. 잠깐만. 아씨, 신선한 고기? 아, 메뉴가 근데 레시피가, 에이, 여기다가, 어? 아, 이거 아까 어떻게 했지? 여기다가 고기를 넣어. 고기 넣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재료 선택, 첨가, 제거, 조리 시작. 이거 안 되네. 어떡하지? 날것? 잠깐만. 계란? 아, 계란? 잠깐만. 여기다가 계란 주면 되지 않을까? 계란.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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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아니, 계란, 두부, 두부. 두부도 신선하잖아. 아! 아, 안 돼. 뭐야. 또 새로운 친구 왔어. 어머나, 어머나. 쟤 누구야? 아, 쟤 걔다. 빚쟁이다, 빚쟁이. 고기, 고기, 고기. 아, 잠깐만. 고기, 고기, 고기. 잠깐만. 3번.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아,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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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잠깐만. 고기. 고기, 고기, 고기 하고. 그 다음에 이분은 뭐야? 물고기를 먹을 수 있어. 드라이한 속성에 포함한 음료. 잠깐만. 드라이한 속성의 음료? 드라이한 속성의 음료? 드라이? 드라이? 드라이한. 아니. 뭐야? 오케이. 드라이한 속성의 음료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쓴맛 포함 속성 음료. 쓴맛 음료. 아, 고기 이제 드리고. 고기. 고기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쓴맛 음료, 쓴맛 음료. 이것도 쓰잖아. 근데 이것도 쓰니까 이거 갖다 줘. 그죠? 고기 구이여가지고. 그 다음에 1번. 이거는 고양이니까 물고기도 먹을 수 있어. 물고기는 장어. 근데 레시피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잘 먹고 있어요. 그래도 약간 싫어하지 않고 잘 먹고. 갔다. 근데 약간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진 않아요. 오케이. 3번 손님 소스꼬치? 아, 장어가 진짜 인기 상품이네.
효자 상품이에요. 효자 상품, 효녀 상품. 손님 또 드실 거예요? 달콤한 게 좋아. 드라이한 속성을 포함한 음료. 달콤한 게 좋다고? 그러면 아까 두부에다가 꿀. 이거를 조리를 어떻게 하지? 그치, 그치. 조리해가지고. 네. 뭐였지? 잠깐만. 달콤한 음료랑 드라이한 속성을 포함한 음료? 오케이. 드라이한 속성을 포함한 음료. 오케이. 같이 들어가지고 드리고, 그 다음에 두부 드리고, 그 다음에 미역국 끓이고, 오케이. 그 다음에 두부 나오면은, 아, 이게 잠깐 너무 어려워. 이게 나 두부 드려야 돼. 2번에다 두부 드리고, 그 다음에 3번에다가 미역국 드리고. 아, 선생님 또 드세요? 선생님. 잘못, 어떡해. 나 음식을 잘못 내놨어. <laughs> 음식을 잘못 줬어. <laughs> 음식을 잘못 줬어. 고양이니까 물고기도 먹을 수 있고, 과일량 속성을 포함한 음식, 고양이가 물고기도 먹을 수 있어. 송어를 좀 넣을까? 송어까지 넣어가지고 송어 꼬치. 오케이. 송어 장어구이 꼬치 한번 줘봤습니다. 오케이, 송어 장어구이 꼬치랑 드라이한 음료였나? 아마 달콤한 음료였나? 아, 헷갈려. 과일량 속성한 포함 음료? 과일량. 자, 고기 이번에 나서 2번. 아, 진짜 매출도 없는데. 헷갈려 하지 말고. 아, 누가 미역국 안 시켜줄까나? 미역국 시켜주면 좋겠는데. 선생님, 언제 가시는 거예요? 기름기 없으면 도대체 뭔 맛으로 먹어? 주문서 과일량 속성을 포함한 음료? 선생님 언제 가시지? 일단 과일량 음료수 먼저 드리고. 야, 넌 일 안 하니? 잠깐만, 그 다음에 기름, 아, 잠깐만, 뭐라고? 기름기가 없으면 안 된다고? 기름기가 없으면 뭔 맛으로 먹냐고? 오케이, 그러면은 네, 돼지고기.
아니야. 네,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골라 넣어봤어. 그래. 미역국. 미역국 시켰다! 감사합니다. 오래된 미역국 아닙니다. 맛있게 드세요. 뭔가 나와서 안 될 물건이 나온 것 같아. 잠깐만. 뭔가 나와서 안 될 이상한 물건이 나왔어요. 보라 색깔 무언가가. 잠깐만. 잠깐만. 맛있는 요리인걸 칭찬할 만해. 아니. 와, 근데 이 손님 너무 좋다. 오자마자 계속 있네. 아, 또? 또 시켜? 암흑물질이래요. 제가 만든 게. 기름기 와서는 운맛을 먹어. 과일량 속성한 포함음료? 아니, 우리 재고를 다 털어가. 어떡하지? 없는데? 잠깐만, 재료가 없어. 큰일 났다. 재료 없다. 잠깐만. 잠깐만, 음료 드리고. 아, 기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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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는데? 아니, 메뉴가 기름기? 기름기, 기름기, 기름기. 혹시 국 끓일 때 미역국에다가 고기 넣으면 되지 않을까? 그 고기가 들어간 미역국 맛있잖아요. 그다음에 두부 혹시 모르니까 두부도 한번 준비해볼까? 아니야. 어떡하지? 선생님, 창고가 없어요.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대, 나쁘지 않대, 나쁘지 않대, 나쁘지 않대. 제발 선생님. 나이스! 나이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늘 소득 나쁘지 않아. 477원 나왔어. 야, 야, 나이스. 오늘 480원어치 구매해가지고 477원어치 팔았습니다. 야, 순이익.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본전이네요. <laughs>